기술 유출을 기업 범죄로만 다뤄온 한계를 더는 둘 수가 없습니다. 어제 15일 법원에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장비의 핵심 기술을 외국 경쟁업체에 넘긴 이들이 전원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첨단 기술은 기업의 자산이자 국가안보의 핵심입니다. 기술 유출은 경제범죄를 넘어 안보 범죄입니다. 간첩법 개정안을 하루라도 빨리 통과시켜야 하는 이유입니다. 더 이상 집행유예, 솜방망이 처벌로 끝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그러나 여야가 합심해서 만들고 빠른 처리를 약속한 간첩법 개정안이 아직 본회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쟁에 발목 잡힐수록 안보 범죄자들에게는 시간과 기회만 줄 뿐입니다. 국민의힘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풍요로운 미래를 여는 디지털 경제의 길잡이, 파이낸셜 뉴스.